오이시디 가입국 중 대기오염으로 인한 사망률이 이천육십 년에 최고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 대한민국. 그런데 미세먼지나 매연 등의 실외 환경보다 밀폐되어 오염된 실내 환경이 건강에 더 위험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아시스 솔루션은 바로 이런 위험한 실내 환경을 산소가 풍부한 청정 공간으로 만들어드리는 세 가지 혁신적인 쾌적 환경 솔루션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먼저 오아시스만의 특별한 분산 공조식 산소 공급 시스템 벤티즌 옥시는 밀폐된 생활로 산소가 부족해진 실내 공간을 산소가 풍부한 숲속처럼 만들어드리는 혁신 기술입니다. 다음으로 환기 성능 일 등급의 무덕트 창호 일체형 환기 시스템 벤티즌 플러스는 하이브리드 자동 환기창으로 기존 덕트형 환기 제품들이 가진 덕트 오염 걱정을 없애고 깨끗한 공기만을 공급하는 혁신 기술입니다. 마지막으로 빅데이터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 환경 제어기 시스템 벤티즌 에이아이앤 클라우드는 최적의 실내 환경을 위해 산소 농도를 포함한 실내 공기질 요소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이를 독창적인 에이아이 환경 제어 알고리즘으로 제어하는 혁신 기술입니다. 벤티즌 프리미엄은 바로 이 세 가지 빌트인 스마트 쾌적 환경 솔루션 기술이 하나로 융합된 창호 일체형 산소 환기 융합 솔루션인데요. 즉, 벤티즌 프리미엄을 아파트 신축 시 설치하면 아파트의 모든 입주 세대가 산소 발생기 실외기의 소음과 전기 누진세 걱정 없이 산소가 풍부한 실내 공기를 상쾌하게 누릴 수 있는 분산공조식 산소 공급기의 장점과 독감이나 코로나 유행 시 아파트 각 방마다 독립적으로 설치된 산소 환기 시스템이 바이러스의 확산을 억제해주는 창호 일체형 무덕트 환기창의 장점뿐만 아니라 알아서 똑똑하게 산소 공급과 실내 환기를 효율적으로 제어해주는 관리가 편리하면서도 관리비는 낮춰주는 빅데이터를 통한 클라우드 기반 에이아이 환경 제어기의 장점까지 모두 제공받을 수 있죠. 깨끗한 환기와 풍부한 산소를 통해 이십 대의 건강한 삶으로 돌려드리는 프리미엄 쾌적 환경 솔루션 벤티즌. 우리 가족의 쾌적하고 건강한 숨을 위해 오아시스 솔루션의 혁신적인 빌트인 스마트 쾌적 환경 시스템 벤티즌이 함께합니다.